바랍니다. 이상입니다. 오늘 하나님의 말씀 같이 읽겠습니다. 느헤미야 칠 장 오 절에서 칠십삼 절 말씀입니다. 자, 느헤미야 칠 장 오 절에서 칠십삼 절인데요. 길기 때문에 오 절부터 우리 칠 절 말씀까지만 우리 세 절만 같이 읽겠습니다. 자, 우리 한 목소리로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내 하나님이 내 마음을 감동하사 귀족들과 민장들과 백성을 모아 그 계보대로 등록하게 하심으로 내가 처음으로 돌아온 자의 계보를 얻었는데 거기에 기록된 것을 보면 옛적에 바벨론 왕 느부갓네살에게 사로잡혀 갔던 자들 중에서 놓임을 받고 스룹바벨과 예수아와 느헤미야와 아사랴와 라아마와 나하마니와 모르드개와 빌산과 미스베렛과 비그왜와 느훔과 바아나와 함께 나온 이스라엘 백성의 명수가 이러하니라. 아멘. 어, 여러분 지금 한국의 출산율이 굉장히 문제라는 것을 어, 아마 우리가 다 알 것입니다. 한 장 넘겨주시면 이게 안 넘어가네요. 네. 어, 사진을 보시면 지금 저희 한국의 출산율이 이제 일 퍼센트가 일 퍼센트 밑으로 더 떨어졌죠. 영 점 칠 대로 떨어졌고요. 어, 심할 때는 영 점 육까지도 지금 내려가고 있는 어, 상황입니다. 우리나라뿐만 아니라 다른 나라들도 이 문제에 대해서 굉장히 심각하게 생각을 하고 있다고 합니다. 그래서 뉴욕타임즈에서는 한국의 이런 인구 감소 속도가 유럽에서 흑사병으로 인구 감소가 되는 속도보다 더 빠르다라는 기사를 내기도 했고요. 일본의 경제지 머니원에서는 한국의 저출산을 언급하면서 한국은 이제 끝났다라고 기사를 내기도 했습니다. 그러니까 이대로 계속 간다면 한국은 점점 고령화 사회가 될 것이고, 그러면 자연히 생산성은 줄어들게 될 것이고, 그러면 세금도 줄어들게 되고, 결국은 나라가 자연적으로 약해질 수밖에 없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만큼 이 사람의 인구수라고 하는 것이 사회를 유지하고 돌아가게 하는 가장 중요한 요소이고 또 힘이라고 하는 것이죠. 모든 것이 발전한 오늘날에도 이처럼 인구수가 굉장히 중요한데 하물며 고대 시대에는 어땠을까요? 말할 필요도 없이 이 인구수라고 하는 것은 국가를 유지하고 강대하게 하는 가장 중요한 요소라고 할 수 있었을, 할 수 있었을 것입니다. 능력 있던 지도자였던 느헤미야도 이 사실을 잘 알고 있었어요. 아무리 튼튼한 성벽을 지금 재건하고 완공했다 할지라도 그 성벽 안을 채울 사람들이 없다면, 그리고 그 성벽을 지킬 사람들이 없다면 아무 소용이 없는 것입니다. 우리 오 절 말씀 다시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오 절 말씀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느헤미야는 그래서 이 시기가 그 어떤 때보다 그동안 뿔뿔이 흩어져 있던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로 모여야 될 시기라고 생각을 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감동을 받은 느헤미야는 성벽을 완공한 이후에 사람들을 모아서 이스라엘의 인구수를 증가시킬 계획을 이제 세우게 되는 것이죠. 그러기 위해서 현재 상태를 파악하기 위한 인구조사를 이제 하게 되는 것입니다. 어, 이스라엘의 역사를 볼 때 인구조사를 하는 게 여러 번 있었지만 보통 이렇게 하나님의 감동이나 하나님의 명령으로 하는 인구조사의 목적은 딱 한 가지였습니다. 우리를 다스리시고 통치하시는 분이 바로 하나님이시다. 이스라엘은 그 하나님의 백성이다 라는 그 정체성을 확립하기 위한 것이 인구조사의 궁극적 목적이었다라고 하는 것이죠. 우리 출애굽기 삼십 장 십일 절에서 십이 절 말씀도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출애굽기 삼십 장 십일 절 십이 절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네, 출애굽기에 나온 인구조사의 내용입니다. 이스라엘 한 사람 한 사람이 하나님께 구원받은 것을 감사하는 마음으로 일 인당 반세겔이라고 하는 속전을 내기 위한 그 인구조사를 지금 하는 것이죠. 즉 우리가 하나님께 구원받은 백성이고 우리를 다스리시고 통치하시는 분은 하나님이다라는 것을 나타내주는 것이 이 인구조사의 궁극적인 목적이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우리 민수기 일 장 이 절 삼 절 말씀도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민수기 일 장 이 절 삼 절 시작. 이스라엘 중 이십 세 이상로 싸움에 나갈 만한 모든 자를 너와 아론은 그 진영별로 계수하되. 여기서 인구조사를 한 목적은 하나님의 군대에 들어갈 수 있는 사람들을 어, 계수하는 것이었습니다. 나를 위해 싸우는 것이 아니고 나의 평안과 안전을 위해 싸우는 것이 아니라 온전히 하나님께 뜻대로 하나님의 군대로서 싸울 수 있는 성인 남자의 숫자를 계수하는 거죠. 역시 이것도 궁극적으로는 우리가 하나님의 백성이고 하나님이 나를 통치하시고 이끄시는 왕이시라는 것을 나타내주고 있는 인구조사인 것입니다. 오늘 느헤미야의 인구조사도 마찬가지라고 하는 거죠. 인구를 증가하기 위해서 인구조사를 하지만 결국은 이스라엘의 왕, 왕이신 분은 하나님 한 분밖에 없다라는 것을 나타내고 있고요. 우리는 이스라엘의 어, 하나님의 자녀된 백성이다라는 것을 그 정체성을 확립하기 위해 이 인구조사를 하는 것입니다. 인구조사를 통해서 하나님의 백성된 자들이 얼마나 있는지, 얼마나 많아져야 되는지를 비교하면서 분석하고 있는 것이죠.
또 오늘 우리에게도 어, 때때로 이런 인구조사, 마음을 계수하는 것이 저는 필요하다고 생각합니다. 하나님께서 느헤미야의 마음을 감동하게 하셔서 인구조사를 하게 하신 것처럼 오늘 우리에게도 우리의 마음을 감동하셔서 우리 안의 마음을 계수하고 조사하게 하실 때가 있다라고 하는 거죠. 내 마음은 정말 하나님이 다스리시는 나라, 그 통치가 얼마나 임하고 있는지, 그 인구 숫자는 얼마나 되는지, 그렇지 않은 곳은 얼마가 있는지를 명확하게 점검하고 체크하면서 확인하기를 바라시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렇게 하나님의 감동으로 내 마음을 계수해 보면 분명하게 드러나는 것들이 있어요. 하나님만 의지하고 하나님의 자녀된 백성, 하나님이 다스리시는 영역들이 있는가 하면, 아니면 여전히 내가 주인 되어서 내가 다스리시는 그 옛사람의 영역들도 발견되게 되는 것이죠. 그래서 오늘 어, 이 아침에 어, 우리가 어, 우리의 마음을 좀 계수하는 시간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우리의 마음을 잘 계수해서 정말 어, 하나님이 주시는 감동으로, 감동으로 계수해서 우리 안에 하나님이 다스리시는 영역이 얼마나 있는지를 좀 확인해 보기를 원해요. 그래서 육 절 말씀부터 쭉 보시면요, 계수한 내용들이 쭉 나오고 있습니다. 근데 이것은 다 느헤미야가 계수한 것은 아니고 오 절 말씀처럼 다시 오 절 말씀 한번 보시면 스룹바벨이 일 차로 포로 귀환했을 때 그때 계수한 내용입니다. 삼 차로 귀환했던 느헤미야가 일 차 때 계수한 그 자료를 지금 얻어서 이것을 기준 삼아서 그때랑 지금이랑 얼마나 차이가 있는지를 지금 비교해 본다라고 하는 거죠. 그래서 이 지역에는 이 지파의 이 자손이 이만큼 살았는데 지금은 다른 곳에서 살고 있고 그만큼의 인구수가 없다면 사람을 채워서 넣고 또 다른 지역에 살고 있으면 다시 이주를 시켜서 그렇게 인구를 증가시키려는 계획을 갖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자세히 이 계보를 보시면 우리 마음도 이렇게 유형별로 나눠질 수 있다라는 것을 우리가 적용해 볼 수 있습니다. 총 네 가지 유형의 사람들로 나눠지는데요. 여러분들도 한번 이 모습들을 비교해 보면서 우리의 마음을 좀 계수해 보았으면 좋겠습니다. 자, 첫 번째 유형은요, 팔 절부터 이제 이십사 절까지 나오는 사람입니다. 팔 절부터 이십사 절까지 나오는 이 사람들은 어떤 사람이냐면 이스라엘에서 처음 이제 포로 잡혔다가 귀환해 왔을 때 나는 어디에 속해, 속해 있다, 어느 지파의 사람이다라고 하는 가문 등록부를 가지고 있던 사람들이었어요. 쉽게 말하면 호적 등본이 있는 사람들이죠. 오늘날로 말한다면 그러니까 자신의 혈통과 뿌리를 명확하게 증명할 수 있는 사람들의 명단이 팔 절부터 이십사 절까지 나오고 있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어디에 속해 있다라는 신분을 증명할 때 운전면허증이나 여권이 있으면 사실 증명이 다 할 수 있잖아요. 뭐 내가 어디 사람이다, 어디에서 왔다, 어디 출신이다 말로 하지 않아도 그냥 그 운전면허증 보여주면, 그 여권 보여주면 그것이 나의 신분을 증명해 주는 것입니다. 또 마찬가지죠. 이 땅도 마찬가지입니다. 내가 이 땅이 내 것이라고 막 애쓰지 않아도 땅 문서 하나 보여주면 확실하게 이 땅이 내 땅이라는 것을 증명할 수 있어요. 우리 마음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 안에 분명히 하나님이 다스리시는 영역, 말씀의 깃발이 꽂아서 이 땅은 하나님의 땅이다라고 분명하게 증거할 수 있는 영역들이 있습니다. 우리의 말씀이 삶에서 실제가 되어 삶으로도 나타나서 사람들이 볼 때도 아, 저 사람, 저 영역은 하나님이 정말 다스리고 있구나, 하나님의 땅이구나라고 증거되어지는 명확한 증거가 있는 영역들이 우리 마음에 있을 수 있다라고 하는 것이죠. 어, 우리 지난번에 우리 홍성철 목사님이 오셔서 설교 때 말씀해 주셨잖아요. 예수님을 만나고 난 다음에 목사님의 마음 가운데 어, 정말 이 말씀이 삶의 양식인데 어떻게 내가 이 양식을 먹지 않고 육의 양식을 먹을 수 있겠느냐. 그래서 어, no Bible, no breakfast. 말씀을 읽기 전에는 밥을 먹지 않겠다. 그 영역에서만큼은, 말씀의 영역에서만큼은 정말 수십 년 동안 그것을 지켜오는 모습을 우리에게 보여주셨고 또 말씀해 주셨습니다. 그 영역만큼은 주변 사람들도 아는 것이죠. 아, 저분의 저, 저 영역은 하나님이 주인 되어서 다스리시고 있구나 아는 것입니다. 우리 주변에 정말 그렇게 예수를 믿기 때문에 확실하게 증거되어지는 영역들을 가지고 계신 분들을 우리가 종종 보게 됩니다. 특별히 막 성령의 열매들이 막 나타나는 분들 계시죠. 예수의 성품이 삶 가운데 흘러나오는 분들이 계세요. 사랑하고 용서하고 인내하고 절제하고 내 안에 옛사람은 철저하게 죽이고 예수님의 성품을 나타내며 삶 가운데 사시는 분들이 계십니다. 저도 목사이지만 그런 분들을 보면 절로 그냥 너무 존경하게 되고 위대하게 느껴지는 것입니다. 인정하게 되는 거죠. 그분이 가지고 있는 그 증명서, 호적 등본과 같은 예수의 보혈과 성령의 열매가 그분의 신분을 보장해 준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저는 소망합니다. 저와 여러분들 안에 이렇게 확실하게 증명되는 하나님이 다스리시는 영역들이 더 많아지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확실하게 증거할 수 있는 영역들이 많아졌으면 좋겠어요. 우리 교회의 비전이 바로 그거잖아요. 하나님이 점령하지 않은 땅에 말씀의 깃발 꽂아서 거기가 하나님이 다스리시는 나라가 되도록 하는 거. 저희 플래그십을 나오시는 성도분들은 그 어떤 분들보다, 어떤 교회의 분들보다 이 다스리시는 영역들이 더 많아져야 되는 줄 믿습니다. 우리의 마음을 잘 계수해 볼 때 아직 그런 마음들이 없다면 더 이런 마음들이, 이런 영역들이 넓어져 가게 해달라고 기도하시는 저와 여러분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두 번째 마음의 유형은요, 이십오 절부터 삼십팔 절까지 나오는 사람들이에요. 이 사람들은 어떤 사람들이냐면 방금 얘기했던 그 가문 등록부, 오늘날로 얘기하면 호적 등본이죠. 그거를 잃어버린 사람들입니다. 그래서 문서로는 내가 이스라엘 사람이다라는 걸 증명을 못해요. 그러나 문서는 잊어버렸지만 자신들의 조상이 포로로 끌려가기 전에 어디에 살았었는지를 기억은 하고 있습니다. 들어서 알고 있고 경험도 가지고 있어요. 그래서 여러 경로를 통해서 그것을 확인해 갖고 아, 이 사람 이스라엘 사람 맞다라고 확인을 받은 사람들인 거죠. 그러니까 비록 이전에는 살았었지만 현재는 명확하게 그 사실을 증명할 수 없는 상태의 사람들이 이제 소개가 되고 있는 것입니다. 우리 마음 가운데 적용해 본다면 이런 마음들은 어떤 마음들일까요?
분명히 이전에는 살았었어요. 이전에는 하나님의 말씀에 깃발을 꽂아서 하나님의 다스리심을 받았던 영역인데 어느 순간에 세상의 마음을 뺏긴 영역들이 있는 것입니다. 현재는 정확하게 이 땅이 하나님의 땅이다라고 증거할 수가 없는 거예요. 물론 이전에는 하나님이 다스리셨던 기억은 있어요. 추억도 있을 수 있고 경험도 있을 수 있지만 지금은, 현재는 명확하게 하나님의 땅입니다라고 증거할 수가 없는 것입니다. 아까 얘기했던 호적등본 같은, 예수의 보혈 같은, 성령의 열매 같은 증거가 나타나지 않는 것이죠. 사역할 때 그런 분들을 참 많이 보게 되죠. 이런 말씀을 참 많이 하세요. 예전에는 내가 믿음이 좋았는데 지금은 신앙생활하는 게 힘들어서 예전만큼 못한다. 이전에는 하나님과 함께하면서 열심히 했는데 지금은 잘 못한다. 예전에는 내가 이런 죄 안 졌는데 지금은 내가 이런 죄에 넘어가고 유혹에 또 빠져서 그 죄를 짓고 있다. 이전에는 분명히 승리했던 영역인데, 하나님이 다스리셨던 영역인데 지금은 그렇지 못하고 있는 모습입니다. 예전에 제가 사역했던 곳에서 다른 곳으로 청빙을 받아서 이제 옮기게 되었는데, 그때 사역했던 교회의 한 집사님이 떠나는 저에게 하신 말씀이 잊혀지지가 않아요. 그 목사님이 뭐, 그, 그 집사님이 뭐라고 말씀하셨냐면, 목사님, 저는 목사님에게 딱 한 가지만 부탁을 드립니다. 목사님이 어느 곳으로 가시든 지금처럼 변치 않으셨으면 좋겠습니다. 딱 그 말씀을 하시는 거예요. 그분은 그런 모습을 너무나 많이 보온 거죠. 특별히 사역자들에게서. 분명히 하나님의 백성으로 붙잡혀서 살아가던 그런 사람이었는데 세상의 가치관과 타협하고 어느 순간 그 땅을 다 잃어버리고 마음을 뺏겨서 변하는 모습들을 보고 상처를 받아온 것입니다. 처음 개척하고 믿음으로 사역할 때는 정말 정직하고 충성된 종이었는데 어느 정도 자리가 잡히니까 물질과 타협하고 세상 방법과 타협하는 그런 모습들을 보면서 상처를 받아오신 거죠. 뭐 비단 목회자뿐만은 아닐 것입니다. 이전에 분명히 하나님께서 다스리셨던 우리 안에 삶의 영역이 있는데, 그래서 열매도 맺었던 부분인데 어느새 잃어버리고 기억만 남아있는 거예요. 그래서 그 기억을 추억 삼아서 자랑하는 것입니다. 내가 옛날엔 이랬었다. 나 옛날엔 그래도 열심히 했었다. 청소년부 때, 학생부 때 나 이거 열심히 했었다. 기억과 추억은 있지만 현실에서 증거는 없는 것입니다. 여러분들에게도 혹시 그런 땅이 있지는 않습니까? 혹시 그런 영역이 있다면 간절히 바랍니다. 다시 되찾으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하나님께서 오늘 예배 가운데 말씀해 주시는 영역들이 있을 수 있어요. 그런 부분들이 있다면 그냥 흘려듣지 마시고 다시 하나님 앞에 들고 나가서 하나님, 다시 이 땅의 주인 되어 주시옵소서. 그래서 그 땅을 다시 하나님의 백성으로 채워 넣을 수 있는 저와 여러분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예, 세 번째 유형, 삼십구 절에서 육십 절까지 나오는 사람이, 여러분 한번 잘 들으시면서 유형별로 내 마음은 어떤 영역이 그런 부분인지 잘 생각해 보셔야 됩니다. 자, 세 번째 유형. 이 유형은 모두가 다 성전에서 일을 하는 사람들을 분류해 놓은, 계수해 놓은 내용이에요. 근데 이 사람들도 두 종류로 구분을 하고 있습니다. 첫 번째 종류는 성전에서 일을 하지만 온전한 레위인들, 온전한 제사장으로서 하나님을 섬기는 자들로 구분을 해 놓았고요. 나머지 한 종류는 이방인들이에요.
이방인들인데 성전에서 일을 하는 사람들로 구분을 해 놓았습니다. 자, 이 이방인들은 어떤 이방인들이냐면 이스라엘이 처음 포로에서 귀환했을 때 이스라엘 백성들이 아님에도 불구하고 나도 이스라엘 따라갈래 라고 하면서 같이 함께 따라왔던 이방인들을 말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 사람들은 이방인이지만 같이 포로에서 따라왔기 때문에 성전에서 일을 할 수 있는 기회를 주었다라고 하는 거죠. 실제로도 이런 사람들이 꽤 많이 있었다라고 합니다. 그러나 이들은 온전한 레위인이나 제사장들처럼 성전에서 그런 어, 중요한 임무는 맡지 못했어요. 제사를 섬기거나 집례하거나 인도하거나 이런 일은 하지 못하고 그냥 어, 막일, 자벽 이런 이 정도밖에는 할 수가 없었다라고 하는 것이죠. 하지만 밖에서 볼 때는 다 성전 안에 있고 성전에서 일하는 것처럼 보이니까 똑같이 하나님을 위해 열심히 일하는 사람들이구나라고 보일 수 있는 것입니다. 그리고 이 사람들도 나는 성전에 있으니까, 성전에서 일하니까 나 열심히 일하는 사람이야 라고 그런 척을 할 수도 있는 것이죠. 오늘 우리 마음 가운데 적용해 본다면 어떤 영역이 그런 영역이 있을까요? 우리 안에 온전하게 하나님을 섬기는 레위인과 제사장과 같은 영역이 있을 수도 있지만 이방인들처럼 그런 척을 하는 영역도 있을 수 있습니다. 흉내만 내는 거죠. 분명 이 땅이 아직 하나님의 땅이 되지 않았는데도 마치 그런 땅인 것처럼 내가 행세하는 거예요. 특별히 교회 생활을 오래 한 분일수록, 직분자일수록 저는 이런 부분들이 있을 거라고 생각이 됩니다. 내가 그래도 교회 삼십 년 다녔는데 저 사람보다는 이 부분에 있어서 좀 더 나아야 되지 않겠나. 그래서 그 부분이 아직 되어지지 않았는데 되어진 척을 하는 것이죠. 내가 권사인데, 장로인데, 목사인데 아직 하나님이 다스리지 않는데 다스리시는 척을 하는 거예요. 겸손하지 않은데 겸손한 척, 온유하지 않은데 온유한 척, 불순종하고 있으면서 순종하는 척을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오래 교회 생활을 할수록 우리가 보고 들은 것이 많고 배우고 경험한 것이 많기 때문에 얼마든지 겸손한 척하는 것이 쉽고 흉내내는 것이 쉬운 것입니다. 그러나 내가 아직 되어지지 않았는데 되어진 척을 하는 것은 언젠가는 반드시 드러나게 되어 있어요. 사역자들도 마찬가지입니다, 여러분. 사역자들도 성향과 성격이 다 다르잖아요. 그래서 어떤 사역자들이 이제 처음에 이제 부임을 했을 때 어, 이야기하면 이런 유형이 있어요. 뭐든지 다 아는 사람입니다. 어, 뭐 이 주제 얘기하면 어, 자기 다 그거 다 안다 그러고, 이거 하면은 자기 다 해봤다 그러고, 그래서 그거에 대한 막 지식을 막 이야기하면서 전문가처럼 너무 잘 안다라고 얘기하는 사람들이 있어요. 그래서 진짜 그런 줄 알고 그 분야를 사역을 담당하게 하면 사실은 전혀 모르는 게 막 다 드러나는 거죠. 그냥 유튜브나 이런 데서 어디서 주워들은 것 같고 어, 지식은 어, 얄팍한 지식은 있는데 정작 해본 적은 없고 해봤어도 그냥 대충 해본 경험인 것입니다. 그래서 막상 맡겨놓으니까 제대로 알지 못하는 것이 다 드러나고 어, 잘 모른다는 것이 밝혀지는 것이죠.
물론 이해는 가죠. 사역자이다 보니까 잘 못하고 능력이 없으면 또 비난받을 수 있고 사람들의 말들이 두려워서 그런 척을 했지만 진짜 앞에서는 결국은 다 드러나게 되어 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저와 여러분들의 신앙도 마찬가지예요. 아직 되어지지 않은 영역은 진짜를 만나면 다 드러나게 되어 있어요. 진짜 되어진 사람들 앞에서는 되어지지 않은 내 모습이 발견되어지는 것입니다. 그래서 아예 처음부터 되어지지 않은 부분은 그런 척하지 마시고 직분이나 체면 때문에 되어진 척하지 말고 저 이런 부분에서 아직 연약합니다. 아직 기도 중입니다. 말씀으로 하나님의 깃발 꽂기 원합니다라고 솔직히 나누는 게 더 좋은 것인 줄 여러분 믿으시기 바랍니다. 저도 설교 때나 이럴 때 제 디스를 많이 하잖아요. 목사지만 제가 연약한 부분이 있습니다. 예수 동행일기에도 안 되어지는 부분을 저는 더 많이 기록하고 있어요. 어설프게 경험해 본 것으로 체면이나 직분 때문에 안 되는 것을 되는 것처럼 우리가 속이지 않았으면 좋겠습니다. 늘 예수님은 어떤 자들에게 찾아오셔서 구원하셨습니까? 베데스다 연못에 들어갈 수 없다고 솔직하게 고백하는 자들, 내가 죄인이라고 인정하는 자들, 내 힘과 능력으로는 여기서 나올 수 없다라고 정직하게 고백하는 자들에게 예수님은 찾아가셔서 그들을 구원하시고 살리신 줄 믿습니다. 오늘 우리 마음 가운데 그런 척 하고 있었던 영역들이 있다면 오늘 주님 앞에 다 드러내시고 마음을 계수함으로 다 올려드리시고 주님 앞에 다시 그 땅을 되찾는 저와 여러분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예, 마지막 네 번째 유형, 육십일 절에서 육십오 절까지 나오는 사람들이에요. 이 사람들은 어떠한 방법으로도 내가 이스라엘 사람이다 라는 것을 증명할 수 없는 사람들입니다. 이들에게는 이스라엘의 집회, 공회, 이 공동체에 참여할 수 있는 권리 자체가 아예 주어지질 않았어요. 공동체에 속하지 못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말씀을 보시면요, 어, 한번 한 장 더 넘겨주시겠습니까? 말씀이 있는 구절. 예, 여기 보시면요, 어, 느헤미야는 그들에게 직분도 주지 못하게 했고요, 일하지도 못하게 했고요, 지성물조차도 먹지 못하게 했습니다. 절대로 이스라엘 백성들이 아니다라고 얘기하는 것이죠. 우리 마음 가운데 적용해 본다면 이 사람들은 어떤 영역일까요? 아직 한 번도 내가 점령해 본 적이 없는 그런 영역이라고 우리가 생각해 볼 수 있습니다. 내가 아직 승리해 본 적이 없는 영역인 것이죠. 어, 보통 상담할 때 특별히 중고등부나 대학 청년부를 상담하면 이런 내용을 가지고 많이 상담을 해요. 목사님, 이 죄를 도저히 끊을 수가 없습니다. 아무리 노력해도 애써도 다시 중독처럼 이 죄를 저지르게 됩니다. 이 죄를 내가 이겨본 적이 없습니다. 이길 수가 없습니다. 대부분은 이제 학생으로서는 하지 말아야 될 행동을 하는 것, 보지 말아야 될 걸 보는 것, 먹지 말아야 될 것을 먹는 것, 가지 말아야 될 곳을 가는 것. 근데 이런 죄들이 대부분이긴 합니다. 뭐 학생들뿐만이 아닐 거라고 저는 생각을 해요. 어른들도 마찬가지죠. 끊지 못하는 죄 있을 수 있습니다. 매번 실패하고 넘어지는 영역이 있을 수 있어요. 한 번이라도 승리를 경험해 보고 싶은데 매일같이 실패하고 넘어지는 것이죠. 아까 얘기했던 이전에 승리했던 기억이나 경험이나 추억조차도 가지고 있지 못하는 땅인 것입니다. 단 한 번도 승리해 본 적이 없는 영역인 것이죠.
보통 이런 영역들은 죄에 관련된 영역들이 많습니다. 어, 저번에도 한번 말씀드렸지만 이 죄라고 하는 것은 우리의 힘으로 이길 수가 없는 영역이잖아요. 죄뿐만 아니라 우리의 삶의 연약한 부분도 마찬가지죠. 인간의 의지, 결단, 힘으로 우리가 할 수 있는 부분들은 늘 한계가 있습니다. 저는 개인적으로 어, 착각을 했어요. 제 스스로가 의지력, 인내력이 굉장히 대단하다라고 스스로 착각을 좀 했었습니다. 어, 내가 마음을 안 먹어서 그렇지 마음만 먹으면 뭐든 해낼 수 있다, 다 할 수 있다라는 어, 생각을 했었습니다. 다시 말씀드리지만 착각입니다, 여러분. 예, 다이어트도 제가 마음을 안 먹어서 그렇지 마음만 먹으면 얼마든지 살 뺄 수 있다. 지금은 마음을 안 먹은 상태예요, 아직. <laughs> 마음만 먹으면 뺄 수 있습니다. 어, 이렇게 착각을 하다 보니까 저뿐만 아니라 많은 분들이 그런 착각을 하시는 거예요. 신앙생활도 인간의 의지와 노력으로 내가 결단하면 할 수 있다라는 착각을 하는 거죠. 내가 마음만 먹으면 신앙생활 열심히 할 수 있어. 내가 결단을 안 해서 그렇지 결단하면 다시 성경 볼 수 있고 기도할 수 있고 말씀 묵상할 수 있고 지금 짓고 있는 죄 내가 마음만 먹으면 언제든지 끊어버릴 수 있어. 그러나 절대 그렇지 않습니다. 인간의 아주 강력한 의지, 결단, 힘, 인내 이런 노력으로 몇 달은 참을 수 있을지 모르겠어요. 더 의지가 강력한 사람은 몇 년을 참을 수 있을지 모르겠습니다. 조금 더 인내력이 강한 사람은 수십 년을 참을 수도 있을지 모르겠어요. 그러나 죄라고 하는 것을 인간의 힘과 의지로 참는 것은 늘 한계가 있는 거예요. 왜냐하면 참는다라고 하는 것 자체가 아직 나는 그 죄를 사랑하고 좋아하지만 죄라는 것을 알기 때문에 내가 안 하려고 참는 것이다 라는 의미를 포함하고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여전히 그 죄를 좋아하고 있어요. 언제든지 기회만 주면 나는 그 죄를 질 거예요. 그 죄를 사랑하고 있기 때문에. 하지만 죄라는 것을 알기 때문에 나의 의지와 노력과 결단으로 참을 뿐이지 죄를 이기는 것은 아니라고 하는 것입니다. 늘 말씀드리지만 삼손을 보시기 바래요. 들릴라를 언제든 자신의 힘으로 끊어버릴 수 있다라고 삼손은 생각했어요. 그러나 들릴라를 사랑하고 있는 동안에는 결코 그 죄를 끊어내질 못했습니다. 들릴라가 자신을 죽이고 원수들에게 자기를 넘기고 파멸로 끌고 가는데도 이 들릴라를 끊어내지 못하잖아요. 거짓말을 하면서까지 들릴라 옆에 있으라 그러잖아요. 언제 이 삼손이 이 죄를 끊어내게 됩니까? 두 눈이 뽑히고 비참하게 맷돌 가는 신세가 되었을 때 비로소, 그때 처음 자신의 본질을 보게 되었을 때, 그때 죄를 끊어내게 돼요. 그동안은 하나님 주신 힘으로 자기가 제일 잘난 줄 알고 특별한 줄 알았어요. 근데 실상을 보니까 자기의 모습은 두 눈이 뽑혀서 죄에 노예되어서 맷돌 가는 신세인 거예요. 하나님의 힘이 없는 자기의 본질이 이렇다는 것을 그때 처음 본 것입니다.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시지 않으면, 하나님의 힘이 나에게 없으면 나는 이처럼 비참하고 죄에 노예된 존재이구나 라는 그 본질을 삼손이 처음 본 거예요.
빗대, 그때야 비로소 삼손이 전심으로 하나님을 찾기 시작합니다. 그동안은 자신의 힘과 의지로 어떻게 늘 해보려고 했던 삼손이 그때가 되니까 비로소 하나님 한 번만 나에게 힘을 주사 저들을 다 죽여버리게 하여 주시옵소서. 죄를 사랑하는 것이 아니라 죄를 미워하게 돼요. 죄를 죽이고 싶어졌어요. 그리고 이 죄를 끊을 수 있는 사람은 하나님밖에 없음을 전심으로 믿고 고백하게 되는 것입니다. 그렇게 자신을 버리고 하나님을 바라보게 되자 하나님이 오셔서 그에게 마지막 힘을 주사 그를 구원해 내신 줄 믿습니다. 오늘 우리 가운데 우리의 힘과 능력으로 이길 수 없었던 죄가 있지 않습니까, 여러분? 평생을 해왔지만 한 번도 이기지 못한 죄의 영역들이 있지 않습니까? 그렇다면 삼손처럼 나의 본질이 드러나고 깨트려지는 십자가의 자리까지 우리가 나아가야 되는 줄 믿습니다. 그 자리까지 나아가야지 내 본질을 보고 이 죄를 끊을 수 있는 분은 예수밖에 없다는 사실을 우리가 알게 돼요. 그러면 예수님을 찾게 되고 삼손처럼 예수님을 부르짖을 수밖에 없습니다. 그러면 가난한 심령, 그 상한 마음 보시고 예수님이 오셔서 대신 십자가의 그 죄를 지시고 죽으시고 우리를 구원해 주실 줄 믿습니다. 그 놀라운 사랑과 은혜를 경험하시는 저와 여러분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말씀을 정리하겠습니다. 자, 오늘 성벽을 재건한 이후에 어, 그 성벽에 살 수 있는 인구수를 더 증가시키기 위한 어, 인구조사, 계수함을 지금 느헤미야가 하고 있죠. 오늘 우리 가운데도 이처럼 하나님의 자녀들이 많아지고 하나님이 다스리시는 영역들이 더 넓어져 가기 위해 마음을 계수하는 것이 필요합니다. 계수할 때 우리 안에 드러나지는 명확한 영역들이 보이기 때문에 그래요. 첫 번째 영역은 온전히 하나님이 땅에 되어서 우리가 증명할 수 있는 영역인 것입니다. 호적등본이 있는 것처럼 예수의 보혈을 딱 들이대면서 말씀의 성령의 열매들을 들이대면서 이 땅은 하나님의 영역이야. 사람들도 다 알 만큼 그렇게 드러낼 수 있는 이 하나님의 땅이 저와 여러분들 안에 넓어지기를 소망합니다. 두 번째 영역, 이전에는 승리했지만 지금은 빼앗긴 영역이 있을 수 있죠. 다시 되찾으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세 번째, 되어지지 않았는데 되어진 척하고 있는 영역, 직분 때문에, 체면 때문에, 내 명성 때문에 그런 영역들이 있다면 다 내려놓으시기 바래요. 특별히 여러분 씨디 모임 하실 때 빛 가운데 내가 그랬었다라고 솔직하게 더 많이 나누시기 바랍니다. 예수님께서 함께 하셔서 있는 모습 그대로 나오는 자들을 붙드시고 은혜 주실 줄 믿습니다. 마지막 네 번째 영역, 단 한 번도 승리해 본 적이 없는 영역, 특별히 죄의 영역들, 매일같이 실패하는 부분들, 그런 부분들이 있다면 우리의 힘과 의지로 이기려고 하지 말고 십자가 앞에 나아가 나는 못합니다. 주님이 하실 수 있습니다. 예수를 붙들고 기도하는 저와 여러분들 되시기 바랍니다. 예, 그래서 여러분 다음번 계수할 때는 오늘 말고 다음 주에 우리 마음 계수할 때는 하나님이 다스리신, 다스리시는 영역이 더 많아지게 되었으면 좋겠어요. 날마다 날마다 이렇게 하나님이 통치하시고 다스리시는 영역이 많아져서 그 영역을 주님 앞에 올려드리며 살아갈 수 있는 저와 여러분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